빵 공장입니다. 아뜨리에 김가. 와, 빵 많아. 빵을 먹는 것보다 구경하는 걸 좋아합니다.
못 찍게 했네? 그치? 괜히 못 찍게 했어. 이거 있잖아. 이거, 이거 플레이 파운드도 맛있어.
안녕, 빵들아 안녕. 빵들아 안녕. 어, 예. 어, 여기 수국 피었을 때 엄청 예쁘겠다. 이제 크리스마스 때 한번 올래요.
아, 이거 바깥에 너무 좋다. 이거 갖고 가고 싶다, 이거.
응, 어, 이것도 이쁘다.
어, 무거워.
그지? 어, 그것도 이쁘다, 얘.
너무 이쁘지 않아?
어. 아니, 바깥에 다 언니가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야?
사장님 친하면 사장님, 사장님 이거 저한테 파세요.
음, 요것도 앤틱한데도 이쁘다.
응? 뭐 두 명이서 서로 찍고 있어. 여기 바깥에 너무 좋다.
어.
여기 너무 좋다. 그림이야, 그림. 그림이야, 그림.
아,
오, 여기 잘해놨네.
어, 시원하다. 어머, 여기서 놀걸. 여기, 아니, 너무 좋다. 첫눈 올 때 우리 여기서 만날까?
우리 집에 있는 거야, 이거.
어? 아니, 첫눈 올 때 우리 여기서 만날까? 계획을 세워놓자. 첫눈 올 때 만나요.
여기 너무 좋다.
어. 가을, 가을, 가을이 가고 있습니다. 가을.